오늘은 2024년 종려주일입니다. 저희들이 지난주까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제2 수요일이 2월 중순에 시작되고 주일을 5번 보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오늘은 종려주일, 또 이제 고난주간이 이어지고 목요일 날은 세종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날은 여느 금요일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성금요일, 기독교 절기 중에는 매우 중요한 그런 절기를 보냅니다. 그리고 만 이틀, 그리고 주일날 새벽 바로 이제 저희들은 부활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어떻게 이게 구조가 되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할 때 늘 집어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안 돼 있으면 성경을 이해를 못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구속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 2장 나오고, 그리고 3장에 가니까 바로 이어서 뭐가 일어나냐면 타락하게 되죠. 그래서 타락했다는 이야기는 뭐냐? 죄가 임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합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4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마지막 전부는 뭐냐? 하나님의 구속이에요. 하나님께서 인류를 어떻게 구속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구속하실 것인가? 천지를 창조하신 것 같이 말씀으로냐? 있으라 말씀하신 게 있었어요. 무에서 유가 창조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죄가 없으라 이렇게 그냥 말씀하시고 끝나실 것인가? 기대가 되죠. 인류를 과연 어떻게 하나님은 구원하실 것인가? 이미 우리가 추방당할 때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셨습니다. 인류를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 그래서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약성경에서 조금씩 조금씩 암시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계획은 누구도 예상할 수가 없는 그런 방법을 쓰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냐? 우리 죄를 위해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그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겁니다. 그게 구속이죠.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걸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 제물이 돼주신 거예요. 나를 대신해서 속죄 제물이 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같이 하나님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있죠. 근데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종려주일일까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죠. 이 목적이 있습니다. 이 목적은 무엇이냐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막 환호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여러분, 우리는 뭐 종려나무가 없죠. 아마 소초를 연상하시면 될 거예요. 그 나무 가지를 뜯어서 흔듭니다. 근데 그들이 불과 3, 4일 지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죠. 갑자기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이제 죄인들의 속성이죠. 이것이 또 종려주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우리의 구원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함께 있는 것이죠. 십자가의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죄 때문에 견딜 수 없는 그런 형벌을 받죠. 우리 대신 형벌을 그분에게 대속하는 거예요. 뒤집어 씌운 거예요. 전가시켰어요. 어찌 보면 우리는 참 비겁해요. 그렇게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무엇이냐? 우리가 이야기하는 육체적인 고통 그 이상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손에 또 발에 못이 박혔으니까, 대못이 박혔으니까. 그리고 숨이 빨리 안 끊어지고 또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고 유월절이 시작되니까 빨리 창으로 찔러서 이제 많은 피를 흘리고 그래서 이제 사망에 이르도록 하는. 여러분, 그게 고통스러웠던 게 아니에요. 그 이상이에요. 그 무엇이 거기 있단 말이에요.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것이 사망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사망보다 더 끔찍한 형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없이 사람들이 잘 살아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시편 22편에 이 다윗은 오늘 표제가 있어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아일렛살에 맞춘 노래. 다윗의 시가 분명해요. 왕위에 오르기까지 엄청난 경험을 합니다. 고난이 찾아오고 위기가 찾아와요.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이곳저곳으로 도망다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며칠째 시편 50편에서 60편대 이르기까지 새벽마다 묵상하거든요. 다윗의 시인데 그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그게 다 내용이 다 달라요. 시 한 편마다 한 번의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러면서 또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오늘 시편 22편도 이 다윗의 시예요. 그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절규합니다. 외마디 신음소리예요.
이 다윗은 자신의 고난에 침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처절한 절규를 해요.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침묵하십니다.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줄 아세요? 오늘 이 시편 22편은 우리는 보통 메시아시라고도 하고 다윗의 경험을 뛰어넘어요. 그저 자신의 경험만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미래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고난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20편 1절은 애절함으로 시작해요. 그 안에 슬픔이 가득 배어 있어요. 고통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 못자국과 창자국, 그 고통이 실제로 느껴지고 그 이상의 고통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죠. 근데 1차적으로 누가 이런 고통을 노래했냐면 다윗이 노래한 거예요. 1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이게 말씀이 돼 얼마나 모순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근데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차라리 나의 하나님이 아니면 버리셨다는 거 이해가 되지만, 근데 이분은 분명히 나의 하나님이신데 침묵하고 계십니다. 이 고통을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그 버림받음, 또 그 소외감, 이거는 스스로 혼자만 느끼는 것이지만 얼마나 강력한 슬픔인지 알 수가 없어요. 견딜 수 없는 그런 아픔으로 다가옵니다. 나의 하나님인데 나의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나를 버린다는 거, 이것이야말로 모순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나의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시던가, 아니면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남의 하나님이시던가, 뭔가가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침묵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침묵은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나를 멀리하시고 내 신음에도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견딜 수가 없어요. 내 인생에 가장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이때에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데 이 신앙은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게 고독이라는 걸 알아요. 얼마나 깊은 고독. 아, 나는 하나님을 믿고 너무 재밌고 막 왁자지껄하고 시끄럽고 막 이런 동적인 이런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깊이 들어가면 깊이 들어갈수록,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하나님과 나하고 1대1이라는 걸 깨닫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면에서 조금 소란해요. 개신교는. 기도도 통성으로 하고 뭐든지 막 찬양하는 것도 막 큰 소리로 하고 악기를 다 동원하고. 여러분, 그게 부정적이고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근데 혼자 하나님 앞에 단둘이 서는 경우가 흔치가 않아요.
침묵 속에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의 광야와 말씀이 같은 말이에요. 말씀에서 광야가 나왔어요. 다바르, 말씀이 미드바르. 여러분, 광야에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소란한 데서 듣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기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하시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 침묵하십니다. 그는 절규하는데 하나님은 들은 채도 하지 아니하십니다. 돕지도 아니하시고 멀리하시고 신음소리에도 반응을 보이시지 아니하시고, 그뿐이 아니죠. 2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않습니다 노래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아요. 쉬지 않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쉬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이 고난으로부터 나를 구원해달라고. 내가 지금 견딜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밤낮으로 쉬지 않고 부르짖었어요. 근데 결과는 뭐냐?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을 때 우리는 깊은 고독으로 들어가야 돼요. 사람 많은 데도 물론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여쭤봐야 돼요. 세미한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우리 선배들, 선지자들을 보면 세미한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요란한 소리 가운데 듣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견딜 수 없는 그 환난, 이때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절규는 천년이 지나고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재현돼요. 똑같은 상황이 재현되고 똑같은 말씀을 예수님께서 재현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부르짖음, 그리고 다윗이 절규하는 이 부르짖음은 동일한 것이었어요. 마태복음 27장 46절, 또 마가복음 15장 34절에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제9시면 언제냐면 오후 3시예요. 예수님께서는 제3시에 십자가 못 박이십니다. 제3시면 오전 9시예요. 그래서 점심때를 지나서 오후 3시요. 딱 6시간 십자가 못 박혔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숨이 끊어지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마태는 아주 상세하게 해석까지 해줬습니다.
우리 성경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번역했잖아요. 엘로이 엘로이 라마 사박다니, 다윗도 이렇게 이야기했다고요. 예수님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밑에 사람들이 그렇게 들은 거예요. 그거를 해석하면 무슨 뜻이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똑같은 소리예요. 똑같은 말씀을 한 거예요. 동일한 말씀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됩니다. 그 순간에 최고의 고통을 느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울타리를 벗어났다고 느낄 때 더 행복하다고 느껴요. 자유스럽게 내 마음대로 하니까. 우리가 느껴야 될 그 고통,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거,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가 분리됐다는 거, 이건 견딜 수가 없는 순간이에요. 그때 고통을 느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절규하신 그 내용, 다윗의 시를 인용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말씀을 했어요. 유대인들도 몰랐습니다. 그 메시아, 하나님께서 보시는 메시아는 누구시냐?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고난 후에 부활이 있어요. 고난 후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무가치하고 싸구려로 만들어버리면 안 돼요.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다윗, 바로 혈통적으로 조상인 천년 전에 다윗이 절규한 시편 22편 1절을 십자가에서 똑같이 말씀하셨을 거예요. 내가 고난받는 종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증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십니다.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잖아요. 또 내가 다 이루었다. 더 이상 가감할 게 없어요. 더 붙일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어요. 여러분, 사이비 이단들은 다 여기다 뭔가를 붙이려고 그래요. 또 아니라고 그래요. 자기가 교주들이 해석했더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는데 누가 거기 더 붙일 게 있어요? 어떤 자들은 예수님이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부족해서 하나다가 성모, 마리아가 아닌 하나를 더 붙여요. 책상 다리가 4개일 때 안정감이 있죠. 그 장길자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교회. 그래서 하나님 어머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스스로 계신 분에게 무슨 어머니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죽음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았으나 그 죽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그리고 그 죽음이 부활의 씨앗이 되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절대 버리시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비록 다윗이 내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여 어째 나를 버리셨습니까? 절규하지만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3절 이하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러면서 찬양합니다. 여러분, 버림받은 것 같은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그가 3절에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이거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느냐? 하나님은 천사 위에 계십니다. 하나님 아래에 천사가 있어요. 천사들 위에, 그룹들 위에, 천사들이 그 우두머리들 위에 하나님이 계세요. 구약 성경적인 표현은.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찬송 중에 계시는 거예요. 찬송 위에 계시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에 앉아 계시듯 이 찬송 위에 하나님이 앉아 계세요. 그리고 두루 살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 어떤 존재들, 그 어떤 피조물과 구분돼요. 초월해서 유일하게 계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 피조세계하고는 같지 않아요. 그래서 절대 타자다 이렇게 얘기해요. 투수와 타자, 야구 경기에 쓰는 타자가 아니에요. 절대 타자는 뭐냐면 절대적으로 우리와 다른 분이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타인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다른 분입니다. 유일하게 창조 세계를 초월해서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면서 절규했던 이 다윗이 이제 제자리를 찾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통해서 일하셨죠. 4절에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장 이렇게 말씀 보면 금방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것이 연상돼요. 근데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그렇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사사기는 전부 그거를 말씀하고 있고요. 아수르의 포로로 끌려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고 다시 돌아오기도 하셨어요. 그들이 떠나갔을 때 계속 돌아오라고 말씀하세요. 돌아와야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셨어요. 하나님을 의뢰하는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저 출애굽 사건 한 번으로 끝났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를 여러 번 보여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원죄, 근본적인 죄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저 절기 때마다 동물을 드리는 것으로 이게 해결될 문제인가. 해결됐으면 그 다음에 안 가야 되잖아요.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했더니 어땠어요? 그들을 건지셨어요. 조상들을 건져주셨으면 구원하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위기를 맞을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그들에게 다다랐습니다. 구원의 손길이 있었죠. 그러니까 고비 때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찬양받으실 이유를 설명해요. 왜 하나님의 찬양을 받으셔야 되는지, 왜 우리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인지, 이 종려주일에 깊이 묵상해야 되는 것이죠. 5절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래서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구원을 받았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않았어요. 주님을 의뢰하지 않으면, 주님을 믿지 않으면 뭐예요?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께 부르짖어야 되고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주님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 수치를 당하지 않아요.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과거에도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지난 사순절 기간 동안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노아의 가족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보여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도 보여주셨어요. 다윗을 통해서도 보여주셨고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은 미래에도 우리를 구원하실 겁니다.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 의뢰하는 자들, 부르짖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조상들의 그 부르짖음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의뢰했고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부르짖음과 이 구원은 떼려야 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사기는 전부 그 말씀이에요. 12명의 사사가 나오는데 그들이 고난을 당할 때, 적이 쳐들어와서 아주 힘들 때, 노예 생활로 끌려갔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의 사사를 보내주셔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구원해 주세요. 사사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에요. 그림자예요. 완벽한 분이 오시죠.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이 다윗은 조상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위기에 자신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간구할 분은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구원사는 무엇이냐? 고난의 구원사예요. 고난이 계속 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이에요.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해서 이 구원을 확신할 수가 있어요. 아, 내가 그 구원을 받았으려나? 다른 사람들은 해당되는 것 같은데 나는 그런 확신이 없는데? 나도 구원을 받았으려나? 나는 기도도 못하는데, 성경도 읽지도 않는데, 아, 나는 믿음이 연약한데. 여러분, 로마서 8장 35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무엇도 끊을 수 없어요. 십자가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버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계속 소외감 속에 이 땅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고난의 역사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이 다윗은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여러분도 누구를 바라보세요? 십자가를 바라보셔야죠. 그래서 이 다윗은 구원의 확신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종려주일에 누구를 찬양해야 될까요?
다윗은 과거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그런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절규하다가 하나님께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그는 절규합니다. 6절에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 백성이 조롱거리더니, 사람들은 비웃어요. 뭐 이런 과정들이 계속됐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죠. 나는 벌레입니다. 얼마나 그 삶이 힘들면 그렇게 노래했겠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렇게 이루셨어요. 우리는 오늘 종려주일을 맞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세요. 입성하고 계십니다. 그곳에는 무엇이 기다릴까요? 죽음이 기다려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인 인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 이런 묵묵히 가시는 거예요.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절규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 다윗의 부르짖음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재현됐습니다. 주님이 이루신 구원은 고난의 역사예요. 고난 후에 부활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찬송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